오케이.
망치 들었다, 망치 들었다고.
오우, 씨빵.
아, 나 이거 내가
아오, 빡쳐!
기복왕, 아이고.
겐지 한조 또 있다.
오케이, 주방 뺐.
야, 우리 덮치자.
진짜, 진짜, 진짜. 집이
아, 라인.
어우, 씨.
이거 한조부터 보자, 일단. 아, 나 잔다.
오케이.
아이고, 아이고.
오, 나 피었다.
기다려봐. 나 힐구시 날렸어.
오우.
한 대 박혔어.
야, 윈스, 아.
오케이, 찢을 만큼 찢었고.
들어가자, 들어가, 들어가 봐.
오우.
아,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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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오우.
아, 나이스, 나이스. 아, 와.
순삭.
안 되나? 아, 아니야? 딜러님들. 야, 우리 밑으로 간다. 겐지, 겐지, 겐지.
오케이.
이거 한조, 한조, 딜값 주지 마봐.
이 라인, 라인 1배 여기.
자리야, 자리야, 자리야.
감사합니다.
나이스, 나이스. 뒤겐지, 뒤겐지.
우리 라인이 붙어.
아, 힐 대놓고 있어. 나이스, 나이스. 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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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. 하나, 오케이. 이 겐지한테 물리겠다. 뒤겐지. 이거, 아.
오케이. Good.
야, 방벽 녹여. 오케이, 나이스.
아이, 보여, 보여.
힐 좀, 힐 좀.
아이고.
오케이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Good.
일단 조합을 겐지도 움직이고 크게 돌 거고, 그동안에 나는 라인이랑 짝꿍하면 될 거고.
아이고. 거점 먹자.
겐지 개피.
나 힐 안 돼.
오, 겐지 발?
나 아나한테 힐 받았는데. 똥 채우게.
어차피 일로 올라올 거고 겐지 이러면은. 오케이, 쭉쭉 빨고.
망치 써 망치.
까비.
아, 잠깐만.
겐지 뽕 줘봐. 겐지 뽕 줘봐.
괜찮아, 괜찮아.
하면 빨리 빨리 바로 줘. 하면 바로 줘.
샀어요?
오케이, 밀쳤고.
와.
오케이.
자리야.
다리야 잡아야 돼.
윈스턴 1배.
쟤네 나 윈스턴 막으려고 2층 오는 거 봐.
상대 뽕 가면 그냥 이번 턴 주자. 뭐 최대한 해보자.
아, 일단 멀리 떨어져 있자.
나랑 윈스턴 뒷라인 물자.
우리 공게이지죠?
좀 쓰다 그냥 뽕겐지 온다.
루시 1배.
개꿀.
뒤에 뒷라인 다 짤.
우리 털어.
겐지 PL이래.
까비.
잘 막았는데.
방벽 뺐고.
들어가자.
야, 자리야 궁 있겠다.
수면 좀 빠졌어. 아, 자탄까지 뺐으면 개이득인데?
아, 뒤에 윈스턴.
융아 나이스. 융아 나이스.
아, 완전 나이스였어.
오케이.
와.
Good.
우리 애쉬 물린다.
Good.
못 잘랐어.
잠깐만. 아님 일로 와봐.
아나만 부활 못 시키게 하면 되지.
메르시, 메르시 딸피.
아, 나 빠져. 어, 나이스, 나이스.
둘 잘랐어. 아, 셋 잘랐어. 너 해야 돼. 우리가 해야 돼. 이겨. 윈스턴 빨리 포커싱하고. 메르시, 메르시, 메르시. 아, 호그 살렸잖아.
나 가는 중, 나 가는 중. 아, 잠시만. 7시 날렸는데.
아, 이거 무조건 이겨야 되는데?
니 힐 먹어봐.
아니, 이거. 나이스. 나이스.
뭐야?
아.
뒤에 트랙, 뒤에 트랙. 화물에 라인 혼자 있는데? 뒤 트랙 있다. 와! 뒤에 레킹볼이랑 트랙 혼자 남아가. 나이스.